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방에 살고 있고 양가 모두 같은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님과 엄마가 서로 친분이 있던 사이였기에 우리는 부모님 소개로 만났고 일사천리로 결혼을 진행했습니다. 부모님의 소개로 만나긴 했지만 우리는 성격도 비슷하고 가치관도 비슷했기에 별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어요. 특히나 양가가 가정 환경도 비슷했기에 더욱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결혼하고 몇 년 뒤 남동생의 결혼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부모님이 우리 부부를 앉혀놓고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다른 게 아니라 미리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불렀다. 뭔데 그래? 상민이 결혼하는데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야? 그런 건 아니고 니들 결혼할 때 우리가 삼억 보탰잖니? 근데 네 동생은 조금 더 보태줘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들어보니 예비 며느리 집 형편이 별로 안 좋은가 보더구나. 니들은 양가에서 도움을 받아서 괜찮았는데 상민이는 그 돈으로 집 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오억 정도 도와줄까 한다. 엄마 아빠 돈인데 우리한테 일일이 말할 필요 없어. 그냥 엄마 아빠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괜히 차별한다 그럴까 봐 미리 말하는 것뿐이야. 자네도 괜찮겠나? 엄마가 남편 눈치를 보면서 묻고 있었는데요. 남편 또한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을 했습니다. 장모님, 당연히 괜찮죠. 저희 결혼할 때도 그렇게 큰 도움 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뿐인걸요. 사돈 양반 두 분이 보태주신 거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지. 근데 예비 며느리 집이 많이 힘들어서 혼수랑 그런 것도 우리가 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지금도 돈이 없어서 눈치 보는 모양인데 우리가 조금 더 보태주고 말까 한다. 부모님이 눈치를 보며 예비 올케의 사연을 구구절절 말하고 있었는데요. 엄마 말에 의하면 예비 올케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 힘들게 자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돈이 많지 않다 보니 눈치를 보는 모양이었고요. 동생 부부 직장이 서울에 있다 보니 그곳에 집을 사는데 보태주고 싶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사실 동생과 예비 올케 월급이 많지 않아서 부모님이 더욱 걱정을 하는 듯 해 보였어요. 엄마가 다시 눈치를 보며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내가 들어보니 상민이 월급이 삼백만 원 정도 되고 예비 며느리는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된다고 하던데 들어보니 정규직도 아니어서 나중에 임신하고 나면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지 뭐니. 그러면 아무래도 사는 것도 팍팍할 것 같아서 말이야.
엄마, 우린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남편과 제가 부모님을 안심시켰지만 부모님은 그저 많이 미안해했습니다. 그 뒤 동생 부부는 결혼을 했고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엄마 몸에 이상이 왔는데요. 서울에 있는 병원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다녀야만 했습니다. 아빠도 일을 하고 있었기에 엄마 홀로 서울 병원을 오가고 있었는데요. 한 번 가면 이틀 정도 있다가 내려오곤 했습니다. 물론 올라갈 때마다 동생 부부네 집에서 머물렀고요. 동생 부부가 맞벌이를 하는지라 엄마를 볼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한 번씩 올라가면 병원을 다녀와서 엄마가 설거지도 도와주고 밥도 차려서 준비하거나 같이 외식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친정에 갔다가 엄마에게 당부를 하기도 했어요. 엄마, 외식하거나 하면 그냥 엄마가 계산해. 괜히 옳게 눈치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잖아도 내가 다 계산하고 있고 내려올 때마다 용돈도 두둑히 주고 오고 있으니까. 잘했네. 요즘은 시어머니도 며느리 눈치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 엄마는 나름 며느리 눈치를 보면서 잘하는 듯 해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병원에 다녀온 엄마가 제게 전화를 해서 친정으로 오라고 했기에 급히 친정으로 갔는데요. 저를 보자마자 엄마가 울분을 토해냈어요. 어쩜 저렇게 싸가지가 없는 건지 모르겠다. 나 진짜 충격받았잖니. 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병원에서 뭐가 안 좋아졌대? 그런 건 아니고 네 올케 말이야. 그것이 아주 보통이 아니야. 어쩜 나한테 이런 대접을 할 수가 있어. 왜? 무슨 일인데 그래? 설마 올케가 눈치라도 준 거야? 눈치를 주다 뿐이야. 나보고 뭐라는 줄 아니? 라며 엄마가 부들부들 떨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말에 의하면 병원 진료를 받고 올케에게 용돈까지 두둑히 챙겨주고 다음날 집으로 내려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데요. 그날따라 올케가 회사도 안 가고 눈치를 보고 있더랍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올케에게 물었고요. 넌 오늘 회사에 안 나가니? 왜 그러고 있어? 오늘 하루 휴가 냈어요. 그래? 그럼 오늘은 집에서 푹 쉬면 되겠구나. 아니요. 오늘은 친정엄마가 온다고 해서 마중도 나가야 하고 이것저것 준비 좀 해놓으려고요. 올케가 약간은 짜증스레 말을 하고 있었답니다. 물론 눈치 빠른 엄마가 그걸 놓칠 리 만무했고요.
사실 조금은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내색하진 않았다네요. 그도 그랬던 것이 엄마는 서울에 한 달에 한 번씩 올라갈 때마다 올케 눈치가 보여서 퇴근 시간에 맞춰 반찬도 다 해놓고 용돈도 쥐어주고 그랬지만 올케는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도 않은 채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받기만 하더랍니다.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상관하고 싶지 않았기에 그날도 역시 용돈을 쥐어주고는 집을 나서려고 했다는데요. 올케가 제대로 배웅을 하지도 않고는 문 앞에서 엄마에게 불만을 토로했답니다. 어머님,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런데요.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어머님이 매달 올라오셔서 우리 집에 머무르는 거 너무 불편해요. 어머님 내려가시고 나면 그이랑 매일 다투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오는 게 불편하다니. 뭐가 불편했는데? 그냥 어머님이 계신 것 자체가 불편한 거죠. 요즘 며느리들은 다들 그래요. 사실 그렇잖아요. 아들이 결혼했으면 엄연한 독립된 가정인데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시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요. 사생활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너무 불편합니다. 올케가 그동안 쌓였던 불만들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런 올케의 말을 듣던 엄마가 발끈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내가 니들 집에 놀러 오는 거니? 아파서 병원 진료 때문에 오는 건데 넌 어쩜 그렇게 냉정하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니? 까놓고 내가 올라와서 시집살이를 시켰니? 아님 병간호를 시켰니? 그리고 니들 퇴근하면 밤에만 잠깐 보는 건데 그게 그렇게 민폐야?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나도 할 말 좀 하자. 너 말이야, 내가 병원 다녀오면 경과가 어떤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냐? 남도 이렇게는 안 할 거다. 그건 그이가 계속 잘 체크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이 살면서 빈말이라는 것도 해야 하는 거야. 그냥 빈말이라도 어머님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하세요. 그 한마디를 안 해? 엄마의 역공에 순간 올케가 입을 다물어버렸다네요. 그런데 엄마의 역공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엄마가 다시 올케를 몰아붙였답니다. 그리고 내가 상민이한테 듣자 하니 사부인은 매주 오다시피 하신다는데 넌 내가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병원 때문에 오는 게 그렇게 불편해? 그럼 우리 상민이는 장모님 매주 오신다는데 안 불편하겠니? 어쩜 그렇게 배려라는 걸 할 줄 몰라. 그렇게 불편했으면서 돈은 줄 때마다 잘 도봤더구나.
평소 엄마는 조용조용하고 온순한 성격이지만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절대 참고 넘기는 성격이 아니었기에 올케에게 마구마구 퍼부은 모양이었습니다. 잠시 동안 엄마에게 싫은 소리를 듣던 올케가 엄마가 준 돈을 짜증스레 던지듯 돌려주며 말을 했다네요. 어머님, 그렇게 생색내실 거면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어머님이 좋아서 주신 거면서 너무 생색내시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돈도 많으신데 그냥 호텔에 묵으시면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 요즘 시부모님들 대부분은 자식들만 잘 살면 된다고 한다던데 어머님은 왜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내려가시면 그이랑 내내 싸우고 난리도 아니란 말이에요. 제발 저희 좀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 뭐? 너 지금 말 다 했니? 혹시 상민이 생각도 너랑 같은 거니? 됐다. 더 이상 너랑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하자. 엄마가 집을 나서며 문을 닫고 있었다는데요. 아무래도 소란스러운 소리가 나다 보니 옆집 아주머니가 나와서 듣고 있었다고 하네요. 순간 창피한 마음이 들어 엄마가 살짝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는데요. 옆집 아주머니가 불만스레 말을 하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고 하지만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이런 대접을 해? 내가 보니 친정 엄마는 매주 와서 하하호호 있다가 가는 것 같더구만. 그러게 아들 며느리한테 집을 뭐 한다고 해줬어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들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사 오고 얼마 뒤에 친정엄마랑 잔뜩 장봐서 들어가면서 시부모님이 집을 해준 거라고 하더니만 나중에 이 집에서 같이 살자고 하더라고요. 이래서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집 해준 시어머니는 내쫓고 친정엄마는 허구한 날 찾아와서 희덕거리고 있잖아요. 나도 아들이 둘이나 있다 보니까 안타까워서 하는 말입니다. 앞으로는 아들 며느리한테 돈 같은 거 주지 마세요. 그거 다 헛짓하는 겁니다. 라며 옆집 아주머니가 집 안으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날 소란스러운 소리를 엿듣던 옆집 아주머니조차도 얼마나 화가 났으면 친하지도 않던 엄마에게 그런 소리를 했던 것인지 화가 치밀어 올라 참을 수가 없었답니다. 결국 집에 돌아온 엄마가 불같이 화가 난 채 저를 불러서 눈물까지 흘리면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어쩜 이럴 수가 있는 거니? 사부인 혼자 힘들게 자식들 키웠다고 하길래 내가 안타까워서 혼수도 얼마 바라지도 않았잖니. 사람이라면 이럴 수는 없는 거다. 엄마, 우선은 상민이 마음도 같은 건지 확인은 해봐야 할 것 같아. 그리고 이성적으로 생각하자. 나도 지금 기분이 무지 나쁘긴 한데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안 될 것 같아. 라며 제가 우선 엄마를 달랬는데요. 정말 많이 억울했던 모양으로 엄마가 다시 소리쳤습니다. 내가 이것들을 가만 안 놔둘 참이야. 그 집도 내 돈으로 산 건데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겠니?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엄마의 얼굴에서 살기마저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엄마가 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난리난리를 쳤고 그 주 주말에 동생 부부가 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온다는 말을 듣고 우리도 친정으로 갔는데요. 우선 엄마가 동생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너도 네 처랑 같은 생각인 거야? 내가 한 달에 한 번 병원 가느라 니들 집에 가는 게 그렇게 불만이냐 그 말이야. 엄마, 이 사람이 조금 예민하다 보니까 말실수를 한 것 같아. 뭐? 말실수? 두 번만 예민했다가는 아주 사람 잡겠다. 쓸데없는 말 할 필요 없고 니들 그 집에서 당장 나가. 어머님, 갑자기 나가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 그대로야. 그 집 우리가 사준 집이잖니? 그러니까 당장 나가라고. 난 그 집에서 편하게 병원 다닐라니까. 어머님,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줬던 걸 다시 뺏는 게 어디 있어요. 내 돈 내가 다시 찾겠다는데 뭐가 문제 있니? 엄마가 동생 부부를 노려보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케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머님, 그럼 이렇게 하시는 거 어떨까요? 사실 어머님이 올라오실 때마다 우리 둘이 대판 싸우거든요. 우리 둘이 매달 그렇게 다투면 어머님 마음도 안 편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가 호텔비 내드릴 테니까 호텔에 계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어머님도 마음 편하고 우리도 마음이 편할 거 아니에요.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우리 엄마가 놀러 오시는 것도 아니고 아파서 병원 때문에 오시는 건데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 동생이 기겁을 한 채 올케에게 소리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엄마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더니 조용히 물었어요. 그러니까 네 말은 호텔비를 내주겠다 그 말인 거니? 네, 저희가 호텔비 내드릴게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럼 앞으로 장모님도 우리 집에 오시지 말라고 해. 나도 장모님이 허구한 날 오셔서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동생의 표정에 실망감이 역력해 보였지만 엄마가 그런 동생을 말리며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아니야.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고부지간이 보통 불편한 사이가 아닌데 큰 실수를 한 것 같구나. 알았다. 며느리가 불편하다고 하는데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그럼 앞으로 호텔에 묵을 생각이니까 그건 니들이 계산 좀 해다오. 그럼 난 하나도 불만 없다. 네 말대로 부모라 하면 자식이 잘 살기만을 바래야 하는데 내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구나. 어머님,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매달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호텔비 보내드릴게요.
올케 말에 엄마가 알 수 없는 야릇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엄마에게 무슨 꿍꿍이가 있어 보였습니다. 잠시 후 동생 부부가 다시 서울로 올라갔고 제가 듣기로는 그날 서울로 올라가는 내내 둘이서 다퉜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표정은 그저 해맑기만 했기에 제가 걱정스레 물었어요. 엄마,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진짜 호텔로 가겠다는 거야? 왜? 호텔 좋잖니? 그동안 올라가면 밥값에다 며느리 용돈에다가 돈도 많이 들었는데 호텔로 가면 그 돈도 절약되고 좀 좋아. 내가 볼 땐 나쁜 조건이 아닌 것 같아서 그러자고 한 것뿐이야. 엄마가 입가에 미소를 가득 머금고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을 했어요. 그렇게 얼마 뒤 병원 예약날이 다가왔고 제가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진짜 호텔로 갈 거야? 당연하지. 나도 저 불려시 집에 있는 것보다 거기가 훨씬 편하다. 그럼 내가 예약해 놓을까? 아니면 내가 같이 갈까? 됐어. 너도 회사 가야 하는데 뭐 한다고 그래. 내가 이미 다 예약해놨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뭐? 엄마가 예약했다고? 네 아빠가 엄청 좋은 호텔로 예약해줬어. 엄청 좋은 호텔? 무슨 호텔? 신라 호텔로 했다. 객실도 엄청 좋은 걸로다. 거기다 남산도 보이고 조식으로 뷔페도 먹고 저녁 식사는 룸서비스로 이용할 생각이야. 엄마, 근데 거기 엄청 비싼 호텔이잖아. 그거야 내 돈 내는 것도 아닌데 내가 알 바가 아니지. 라며 엄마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병원에 가는 날 호텔에 투숙을 했고 이박 삼일을 묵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엄마가 도착했다는 말에 친정으로 가서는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호텔비는 얼마 나왔어? 그 호텔 특급 호텔이라 엄청 비싸지? 그냥 호텔 가격이 거기서 거기지 뭐. 근데 역시 특급 호텔이라 좋긴 좋더라. 조식도 맛있고 객실 뷰도 엄청 좋은 곳으로 예약해서 거기서 살고 싶더라니까. 이왕 가는 김에 앞으로는 호캉스 좀 제대로 하다 와야겠어. 여보, 다음 달에는 당신도 같이 갈까? 그러던지. 나도 가서 푹 쉬다 오면 좋긴 하겠네. 라며 아빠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약간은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었기에 그냥 모른 척하고 말았는데요. 몇 달 뒤 동생 부부가 내려와서 볼멘 소리를 했습니다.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서울에 저렴한 비즈니스 호텔도 엄청 많은데 신라 호텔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틀 숙박비가 백오십만 원이 넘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어머니 호텔 숙박비 내다가 우리 파산하게 생겼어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갔니? 네가 거기로 가라며. 매달 호텔비 청구하실 때마다 심장이 떨려서 살 수가 없다고요. 제 월급이 이백만 원도 안 되는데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난 말이야, 그런 호텔 아니면 불편해서 잠을 잘 못 자는 걸 어쩌겠니? 아무튼 니들 덕분에 요즘 아주 잘 지내다 오고 있다. 난 돈 쓸 일도 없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엄마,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며느리한테 효도받는다고 생각하고 가서 맘 편히 쉬다가 내려가. 그동안 엄마 아버지한테 효도 한번 제대로 못했는데 이참에 효도하게 돼서 나도 좋네. 동생이 대놓고 시위하듯 말하고 있었는데요. 올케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 저 정말 요즘 잠도 안 오고 식욕도 없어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네가 그러라고 했잖아. 아니, 아무리 그래도 너무하시잖아요. 제가 호텔비를 드린다고 했다지만 그런 비싼 호텔에서 주무실지는 진짜 몰랐단 말이에요. 대부분은 자식들 생각해서 안 그런다고 하던데. 올케가 불만 가득한 목소리로 말을 하다가는 화가 잔뜩 난 엄마와 눈이 마주치자 미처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어요. 넌 어떻게 된 게 모든 걸 네 위주로만 생각을 하는 거니? 네가 집에 오는 거 싫다고 호텔 가라며. 그래서 네 소원대로 호텔을 간 건데 뭐가 또 불만이라는 거야? 내가 치사스러워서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니들한테 오억짜리 집 사주고 이런 대접을 받아야겠니? 호텔비 내기 싫으면 그 오억 다시 돌려줘라. 어머님 자꾸 화만 나시면 돈 얘기하시는데 그거 진짜 안 좋은 버릇이세요. 지금 버릇이라고 했냐? 아, 이젠 아주 막 나가겠다. 그래, 그럼 우리 그냥 막장 드라마 하나 써보자. 김상민, 내가 그 집 사줄 때 차용증 썼던 거 기억나지? 근데 왜 매달 원금이랑 이자 안 보내고 있어? 엄마 입에서 차용증이란 말이 나오자마자 올케의 눈이 커져 있었어요. 차용증이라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럼 그 큰 돈을 주는데 내가 차용증도 안 쓰고 그냥 줬겠냐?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돈 벌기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당장 다 갖고 방 빼! 그리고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여보, 당신이 뭐라고 말 좀 해봐. 올케가 동생의 팔을 흔들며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동생이 큰 결심을 한 듯 입을 뗐어요. 알았어. 우리 그 집에서 나갈게. 어차피 엄마 아빠 집이니까 난 별로 불만도 없어. 사실 우리 나이에 오억짜리 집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긴 했어. 형님도 받았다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받아야지. 당신은 진짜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다. 누나네는 매형 부모님께서 우리 부모님이 도와주신 것보다 훨씬 많이 도와주셨어. 그리고 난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진짜 몰랐어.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고민이야. 당신처럼 이기적인 사람이랑 평생을 어떻게 같이 살겠어? 엄마 아버지, 빠른 시간 안에 짐 뺄게요. 못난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며 동생이 집을 나섰는데요. 올케도 부랴부랴 동생을 쫓아가고 있었습니다. 베란다에서 일 층 주차장을 내려다봤더니 올케가 차 문을 두드려대고 있었지만 동생이 그냥 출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올케는 홀로 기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뒤 동생이 진짜로 집을 나갔다고 했어요. 그 바람에 올케가 친정으로 다시 내려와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댔거든요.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지금 그이랑 연락이 안 돼서 너무 무서워요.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결혼하면 독립된 가정이라면서 네 남편이 집 나간 걸 왜 우리한테 와서 자꾸 난리야? 어머님, 제가 다 잘못했어요. 제가 잠깐 미쳤었나 봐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발 상민 씨 마음 좀 돌려주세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하더니만 네가 딱 그런 것 같구나. 정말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올케가 눈물 콧물 범벅이 된 채 무릎까지 꿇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우리랑도 연락이 안 되는데 뭘 어쩌란 말이야. 당장 올라가. 엄마의 말에 올케가 겁에 질린 채 돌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뒤 엄마가 동생에게 전화를 했지만 동생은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말만을 할 뿐이었습니다. 동생과 전화를 끊고 엄마가 올케에게 전화를 해서 동생의 생각을 전달했고요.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올케가 다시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사돈어르신까지 모시고 같이 내려와서는 다시 빌어댔습니다. 어머님, 제발 용서 좀 해주세요. 사부인, 저도 이렇게 사과드릴 테니까 제발 김서방 마음 좀 돌려주십시오. 우리 딸이 워낙 힘들게 살다가 돈이 좀 생기다 보니 천지분간을 모르고 날뛴 것 같습니다. 저도 반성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제가 딸 집에 들어가 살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건 저도 불편해서 싫거든요. 부디 한 번만 용서 좀 해주세요. 엄마와 나이 차이도 얼마 나지 않는 안사돈 어르신의 얼굴에 주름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그동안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그런 안사돈 어르신이 눈물까지 흘리며 용서를 빌고 있자 엄마도 마음이 안 좋았던 모양으로 우선 두 사람을 돌려보낸 뒤 동생을 따로 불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마음은 잘 알겠는데 네가 고른 사람이니까 한번 고쳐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생각해봐. 물론 그때는 우리도 그냥 넘어가진 않을 거니까. 그러다 정 안 되면 그때는 이혼한다고 해도 안 말릴 테니까.
엄마의 말에 동생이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갔고 그 뒤 올케는 큰 충격을 받긴 받은 모양으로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순한 양이 되어갔습니다. 다행히 그 뒤에는 부모님 눈치를 보면서 큰 문제가 없었으니까요. 거기다 엄마는 매달 원금과 이자까지 꼬박꼬박 받고 있는데요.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라도 하듯 일부러 더 그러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모질고 악한 사람은 아니었기에 처음부터 올케가 그런 나쁜 심보를 가지고 엄마를 대하지 않았다면 누구보다도 사랑받고 살았을 텐데 하는 생각에 마음 한켠이 씁쓸하기만 했습니다. 앞으로도 올케가 바른 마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